대한민국 최고의 컴퓨터 엔지니어를 양성하는 컴닥터 전문 엔지니어 과정은 컴퓨터 수리 분야에 첫 발을 내딛는 초보자부터 기술과 영업 모두의 한계를 느낀 경력자까지 모두를 위한 실전 중심 프로그램입니다. 컴퓨터의 기초부터 고급 수리와 유지 관리까지 탄탄하게 다지고 업계 최전선에서 검증된 노하우와 시스템을 직접 체험하며 익힐 수 있는 이 과정은 단순한 교육을 넘어 더 높은 수익과 고객 만족을 위한 도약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컴닥터 전문 엔지니어 과정의 교육 대상으로는 첫 번째, 초보 신규 구직자, 처음 컴퓨터 수리 분야에 도전하려는 분들을 위한 과정입니다. 기초 지식이나 기술이 부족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이 과정은 누구든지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는 기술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두 번째, 경력자 및 이직 희망자, 이미 수리 업계에서 일한 경험이 있지만 기술이나 영업면에서 한계를 느끼는 분들을 위해 더 전문적이고 실질적인 역량 강화를 목표로 하는 고급 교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기존 근무자 및 소규모 사업자. 지금 수리점을 운영 중이시거나 현장에서 일하고 계신 사장님이라면 고객 만족과 수익 향상을 위한 새로운 전환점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더 높은 기술력과 실질적인 영업 역량 강화를 함께 지원합니다. 다음으로 컴닥터 전문 엔지니어 과정의 교육훈련생 모집 인원 및 방법은 신입 면접자 중 교육생 희망 지원자 중 추가 인터뷰 진행 후 선발하여 진행하며 경력, 이직, 기존 근무, 소사업자 엔지니어 중 교육생 희망자 별도 신청을 통해 선발합니다. 모든 교육이 끝나면 수료평가가 이루어지며 교육 담당관, 현장 실습교육 엔지니어 팀장, 인사 담당자의 총평가로 수료 기준이 책정되며 수료 기준은 최우수, 우수, 수료로 평가됩니다. 평가 후 최우수 수료자는 전속 엔지니어 계약과 원하는 지역에 바로 투입됩니다. 우수 수료자도 컴닥터 전속 엔지니어로 함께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초보, 신규 기초반과 경력, 숙련 고급반 상세 일정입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기술은 여러분의 미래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컴닥터의 전문 엔지니어 과정은 단순한 교육을 넘어 직접 수리하고 직접 수익을 창출하는 전문가로의 첫걸음을 함께합니다. 나이도 경력도 시작의 시점이 다를 뿐 이 길의 끝은 전문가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연락처로 문의주세요. 당신의 도전, 컴닥터가 함께하겠습니다.